자, 수원 원의 방정식 문제입니다. 0,3에서 여기에다 그은 접선을 자, 2등분하는 직선들이 있는데 그 녀석들의 x절편들을 각각 이제 a랑 b라고 했을 때 뭐 이 녀석 값 구해주세요 라는 게 문제의 목표입니다. 됐죠? 오케이. 봐봐, 우선 이거 원의 방정식부터 너네가 중심의 좌표랑 반지름의 길이부터 구한다. 그럼 여기 중심이 2, 마이너스 5가 되죠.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는 5란다. 2, 마이너스 5라고 하면 2, 마이너스 5니까 여기쯤 찍히는 거야. 여기가 중심이고, 그 다음 반지름 길이가 5짜리 뭐 이런 원. 밖에 어떤 점 0,3이라고. 0,3이라고 하면 여기쯤 찍히는 점입니다. 이 0,3에서 원에다가 그은 접선들. 자, 요 접선을 2등분하는 직선. 얘네를 2등분하는 직선이라고 하면 각의 2등분선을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그어지는 요거. 얘도 있겠지만 이쪽 방향으로 2등분하는 요런 직선도 있겠죠. 자, 요 두 녀석의 직선의 방정식 찾은 다음에 그놈들의 x절편 찾아내라는 게 문제의 목표인 상태야. 됐죠? 우선 요 녀석부터 찾아봐. 얘가 0,3이랑 2, 마이너스 5를 지난다고. 그럼 기울기부터 읽어보세요. 그 기울기가 x 증가량 2 분의 y 증가량 마이너스 8이니까 즉 마이너스 4가 된단다. 그래서 식이 y는 마이너스 4x 플러스 자 y절편 3이죠? 3이다 라고 표현돼요. 자, 요거 하나 찾았지? 다음 이 직선이 있잖아. 얘랑 서로 수직이죠. 직교합니다. 이유가 뭐냐면 이게 지금 각의 이등분선이잖아요. 그래서 각을 xx라고 둬요. 그 다음 여기를 내가 동그라미, 동그라미라고 둬요. 그럼 이것들 다 더하면 동그라미랑 x가 각각 두 번씩 더해진 거지. 근데 이게 몇 도라고? 180도. 그럼 즉 동그라미 더하기 x가 몇 도가 돼야 돼? 90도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얘랑 얘랑 더한 게 몇 도가 되는? 90도가 돼야 돼요. 그래서 여기가 직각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이놈 기울기가 마이너스 4니까 그 네 녀석 기울기는 우리가 4분의 1이다 라고 할 수 있죠. 자, 기울기가 4분의 1이고 0,3을 지난다 라서 y는 4분의 1x 플러스 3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단다. 자, 요놈들의 x절편들을 구하라고. 자, 네 녀석 x절편 구하고 싶어. y 대신에 0 갖다 대입하세요. 그러면 0은 4분의 1 x 플러스 3. 그래서 x절편이 마이너스 12다 라고 요거 하나 찾을 수 있어요. 그 다음 여기서 y 대신에 0 갖다 대입하세요. 그러면 0은 마이너스 4x 플러스 3. 자, 그래서 4x가 3. 따라서 우리가 x를 4분의 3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죠. 그래서 x절편들이 4분의 3이랑 마이너스 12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데 그 a가 b보다 더 크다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a를 4분의 3으로 선택할 수 있는 거야. 그리고 b가 마이너스 12가 되는 거지. 뭐 여기까지 따라왔나? 자, 문제에서 4a 마이너스 b 구해주세요 라고 그랬어요. 이제 답 구할 수 있을 거야. 정답 몇이게? 그래, 15야. 끝.